명예요 영광이라기보다는 자칫 교만과 위선의 씨앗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에게 수여해 주신 학위 참뜻은 수행자로서 초심을 잃지 말고 한눈 팔지 말고 수행정진하여 연기의 진리를 깨우쳐 모든 탐욕과 집착에서 벗어나라는 엄한 지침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이제부터 이 자리를 빌어 잠시나마 부처님과 조사 큰 스님들의 저서와 법문을 살펴보면서 반야사상을 중심으로 감히 일부를 발췌한 내용 중 몇 구절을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시간의 제약을 받기 때문에 긴 말씀은 못하겠습니다. 첫째, 연기법이란 현실의 법칙이요 일체 존재의 실상이다. 일체 존재의 현실은 항상 그 무엇과 서로 말미암아 일어나서 공존하며 함께 변하고 함께 의존 사라진다. 혼자 존재는 없다. 우리는 하나다. 나는 없으면 나도 없다. 존재 사이에 상관성이 있다. 아무렇게나 내던져진 것 같은 존재도 우주 만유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긴밀한 관계를 이어 존재하고 있다. 그럼 지금 나라는 과연 무엇이란 말인가? 남을 뺀 나, 주위 조건과 환경을 뺀 나가 아니라 일체 만유와 함께 돌아가는 것이 바로 나. 나라는 상으로서 나가 아닌 일체로서 전체로서 우주로서 나인 것이다. 그러나 과연 우리의 삶은 내 돈, 명예, 권력, 가족, 사랑 등에 집착하고 붙잡기만 하는 삶. 턱하고 한 번도 놓아본 적이 없다. 놓으면 큰일 나는 줄 죽는 줄 생각하나, 그러나 놓았을 때 진정 무소유가 됐을 때 전체를 소유할 수가 있다. 우리가 연기의 진리를 깨달았을 때 우리의 삶은 한없는 자비심으로 채워지고, 지금까지 내가 잘나서 내 힘으로 살아간다고는 아집과 독선이 있었지만 연기의 진리로 더불어 사는 세상임을 알고 나면 나라는 아상이 사라져 우리는 하나라는 통체 대비심이 나타나게 된다. 고로 연기를 보면 부처를 보는 것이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지금까지 보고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끝으로 이사장이신 차광스님과 총장이신 보광 스님을 비롯 학교 관계자들께도 고마움을 전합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부산의 기장 한 오천마을 토굴에서 즉 영일암 공팔무 학당 마반야 바라밀 마반야 바라밀 마반야 바라밀.